안녕하세요, 빅재입니다. 1코인의 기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1490FC를 무과금으로 드디어 모았고요. 자, 스페셜 게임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자, 가위바위보 시작합니다. 짱, 깬, 호이! 이겼다! S nice! 자, 이거 이제 풀어보겠습니다. 이런 건 바로바로 풀어줘야죠. 1490FC에 예, 희망 가자! 오! 에이. 자, 과연 어떤 선수가 뜰까요? 가봅시다. 3, 2, 1. 이야! 1000억이 보인다. 가자! 잘 뜬 건가요? 일단은 댓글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빅제이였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바이.